오천 원으로 시작하는 겨울 복장. 겨울은 진짜들만 뛰는 시즌이죠. 겨울엔 완전 무장하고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저는 거의 도둑처럼 하고 다녀요. 겨울에 러닝하러 나갈 때 귀도리, 장갑, 바라클라바는 꼭 챙기세요. 손 시려운데 장갑 안 끼면 집에 가고 싶어져요. 그리고 겨울 러닝 한 번 하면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이는 게 진짜 감당이 안 되거든요. 겨울 러닝은 많이 입는 것보다 딱 필요한 만큼만 정확히 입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뛰기 전에 춥지 않고 뛸 때 덥지 않은, 그리고 빨래가 폭발하지 않는 겨울 복장 세팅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모 레깅스, 기모 타이즈. 겨울 복장은 무겁지 않으면서 따뜻한 게 중요한데요. 기모 타이즈는 효율 면에서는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보온과 착용감을 둘 다 갖추고 있어서 많은 남자 러너분들은 실제로 타이즈에 뭐 안 입고 편하게 뛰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타이즈에 반바지는 꼭 입고 뛰고 있어요. 내복 바지만 입고 나가기는 좀 부끄러워서. 남자도 기모 레깅스에 반바지 입고 뛰면 진짜 편하고 따뜻합니다. 두 번째, 귀도리 귀마개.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제일 싼 거. 싼 게 제일 좋아요. 비싼 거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귀마개는 오천 원 정도 하는 제품도 충분히 튼튼하고 따뜻하더라고요. 겨울에 달리다 보면 제일 먼저 시려오는 게 귀잖아요. 귀만 따뜻해도 체감 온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세 번째는 바라클라바. 바라클라바. 저처럼 불편하고 번거로운 걸 질색하는 성격이라면 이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제품 하나로 얼굴, 귀, 목이 전부 커버되니까 준비 시간도 줄고 효과도 확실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빨래가 진짜 편해진다는 거예요. 여러 개 벗어서 따로따로 빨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세탁하면 끝이라서 빨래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겨울에 중요한 거, 목 주변이 뚫려 있으면 겨울에 체온을 다 뺏겨요. 너무 추워요. 겨울에 가장 취약한 부위가 바로 목이거든요. 바라클라바 하나가 목 주변 온기를 잡아줘서 체감 온도가 확실히 달라져요. 네 번째, 장갑. 장갑은 겨울 러닝 생존템이죠. 저는 다이소에서 산 장갑 이 년째 꽤 잘 쓰고 있는데요. 막 쓰고 빨기 좋더라고요. 진짜 비싼 거 필요 없이 보온 잘 돼서 오래 쓰고 있어요. 손 시려운데 장갑 안 끼면 러닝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 이런 장갑 하나만 있어도 체온 유지가 훨씬 쉬워져요. 다섯 번째, 초경량 패딩 조끼. 이렇게 입고 뛰면 더워 죽어요. 러닝할 때 패딩은 안 입는 게 좋습니다. 땀나면 패딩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통기성이거든요. 이 두 개를 다 잡으려면 러닝 조끼가 답이더라고요. 운동하실 때 체온을 유지시켜주면서 동시에 가벼운 착용감으로 활동성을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조끼류는 대부분 비싼 편인데 데카트론 러닝 조끼가 요즘 싸고 좋은 것 같아요. 패딩 보고 계셨던 분들은 경량 패딩 조끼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팔 년간 야외에서 뛰면서 느낀 실용적인 선택이에요. 여섯 번째는 양말. 양말. 겨울철에는 삼목 지켜야 되잖아요. 목, 손목, 그리고 발목인데요. 겨울엔 바람이 발목부터 확 들어오기 때문에 작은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특히 발목까지 오는 보온 양말을 신어주면 체온 유지하는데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팔 년 동안 야외에서 뛰면서 착용해본 제품 중에 가장 가성비 좋은 게 뭐냐 물으시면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일곱 번째는 무릎 보호대. 무릎을 포함해서 모든 관절은 소모품이잖아요. 장비는 새로 사면 되지만 몸은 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방이 최고의 가성비다 라는 생각을 갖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도 다치지 않는 게 가장 싸게 먹히더라고요. 제가 쓰는 건 잠스트 무릎 보호대 이케이 삼 이렇게 생긴 건데요. 특히 겨울에 초보자분들은 몸이 덜 풀린 상태로 얼어있는 딱딱한 땅에서 뛰다 보니까 조금만 무리해도 무릎에 부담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 야외에서 뛸 때는 무릎 보호대를 무조건 같이 쓰고 있어요. 무릎을 꽉 조여버리면 오히려 답답해서 러닝이 싫어지거든요. 중요한 건 과하게 잡아주는 거 말고 뛸 때 흔들리는 거를 살짝 잡아주는 타입이에요. 잠스트 무릎 보호대. 무릎을 과하게 조이지 않고 가볍게 압박해주면서 무릎 정렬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착용하시면 무릎이 덜 흔들리고 발이 훨씬 편하게 나가요. 뛰다 보면 이게 잡아주긴 하는데 존재감은 크진 않다? 이런 느낌이에요. 러닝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하고 싶으시거나 안정감을 더하고 싶을 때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겨울 러닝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선택은 안 다치는 거예요. 하버드 의대 연구진을 포함한 여러 스포츠 의학 연구에 따르면 달리기 부상 중 가장 흔한 부위가 무릎 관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달릴 때 무릎은 체중의 두세 배에 가까운 충격을 계속 받기 때문인데요. 무릎을 지키기 위해서 보호대를 쓰는 것이 유일한 해법은 아니에요. 저는 건강하게 오래오래 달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도 하면서 허벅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고 훈련량을 천천히 늘리면서 내가 뛸 때 자세가 어떤지 그리고 착지가 어떻게 되는지 점검하고 공부도 해보고 있어요. 무릎 보호대는 무릎 주변을 부드럽게 압박해서 흔들림을 줄이고 착지 시 충격이 한 곳에 몰리지 않도록 지지대 역할을 하는데요. 무릎이 조금이라도 걱정되신다면 지금보다 안전하게 달릴 방법을 직접 선택해보세요. 보호대를 써보는 것도 분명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겨울 러닝할 때 실제로 사용 중인 잠스트 무릎 보호대 이케이 쓰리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지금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가 야외에서 팔 년간 뛰면서 느낀 건 다치고 나서 병원 가는 것보다 미리 지켜주는 게 건강하게 운동을 지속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